오늘은 네, 버추얼 오락관 제2회를 첫 손님 모셔가지고 예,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자, 자냐? 자기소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트위치 스트리머 킹코도 그리고 저 레코더입니다. 저는 시공의 폭풍이라는 곳에서 여러분들을 관찰하고 그리고
선생님 뭐라는지 모르겠어서 세 줄 요약 좀.
히오스에서 왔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예, 히오스 출신이라고 하십니다. 지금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 잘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슴이 중요하죠. 네.
오, 역시 같은 크기를 가진 분이시라 조금 이해를 하시는군요.
난 근데 그렇게 까고 다니진 않는데.
저도 잘 입은 거거든요.
그 옷에다 냅킨을 끼워놓고 다니시는데 그 식사할 때 그거 뽑아 쓰시나요, 그거?
요거 속옷이에요.
속옷이 속옷의 기능을 못하는데?
아니, 코르셋 몰라요. 코르셋.
아니, 코르셋은 알겠는데 허리는 잡았어.
여기요.
그 위에 머리 두 개는 어떻게 할까?
요거 그래도 고정이 된 거예요.
기합이 대단한데? 지금 이름에 대해서 조금 아직은 의구심이 있는데 그래서 킹코도예요, 레코도예요? 어느 쪽이에요?
방송 계정은 킹코도고 저의 이름은 레코더입니다.
아, 버추얼 어렵다 진짜. 자, 그러면 한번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일단 그 여성체인데요. 그 가슴이 저보다 크거든요. 그리고 가슴이 커요. 그리고 가슴이 흔들려요. 아, 근데 지금 시간 제한 때문에 가슴밖에 안 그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가슴 내기밖에 안 돼.
얼굴은 평범하게 생겼어요. 아, 왜 표정 왜 그러시죠? <laughs> 야, 이것만 봐도 누군지 알겠다 진짜. 와, 야, 얼굴 안 그리고 해볼까? 그래도 알 것 같은데 왠지.
이제 저기다가 청록색 머리 색칠하면 되는 거죠?
걔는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laughs>
아닌가? 비슷한데?
아니야, 걔는 작아. 자, 마마 한번 방송화면 봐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솔직히 얼굴 빼곤 똑같지 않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그 뭐냐, 아래에 얼굴 두 개 있는데 위에까지 얼굴을 디테일하게 그려야 할 필요가 있었을까?
선생님도 머리가 세 개잖아요.
아, 제 얼굴은 지금 옷으로 덮고 있어서 안 보이잖아요.
아니, 당장 그 가운데에 있는 십자가를 벗지 못할까?
아, 벗으면 방송이 터져, 이 사람아! <laughs> 마마, 잠깐만, 가슴에 얼굴 그림이라. 자, 그래서 그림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너무 만족스러워요. 특히 저기 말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배달의 민족 본데, 잠깐만, 배달의 민족 본데.
<laughs> 아, 배달의 민족! 아, 라이더스였던 걸로.
너무하네 님아. 저 다시 출연하면 안 돼요. 쌍방 보잉 이야기 삽가능인데 저만 일방적으로 맞았네.
응, 안 돼. 낙장불입이야. 응, 아니야. 낙장불입이야.
자, 이번 게스트는 짜잔. <laughs> 자, 어서오세요, 노벨님.
근데 나 왜 안 움직이냐? <laughs>
그러게 왜 안 움직이니? 야, 그 피폐물 좋아하는 건 알긴 했는데 그 석화가 되면 안 되거든?
왜? 어, 이상하다.
자, 그래서 그 석화 대신 네, <laughs> 노벨님 본인 소개 한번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노벨피아의 딸내미이자 마스코트 노벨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따가 노벨님의 모습을 저희 마마께서 그려주실 건데 SD로 그려지길 바래요? 아니면 LD로 그려지길 바래요?
언니가 LD로 그걸 했다고 하니까 LD로.
아, LD로? 지금 사람들이 그 원본을 보지 못하는 상태니까 내가 봤던 그거를 따로 또 보여주는 방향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일단 근데 잼민인데 이 잼민이도 급이 있어. 좀 꼴받게 생겼어요. <laughs> 메스가키면은 약간 조금 그 소황맛스러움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건 없고 그냥 쿠소가키.
아니야, 굉장히 고양이처럼 생겼어.
뭔가 메스가키 영애 같다. 회사의 딸내미니까 영애가 맞긴 한가?
나 사장님 딸이야. 아가씨야, 아가씨.
그런 아가씨 씨? <laughs>
어?
아무튼 <laughs> 어?
어? 오랄라? 뭔가 이상한 부분이 강조가 돼.
<laughs> 그리고 이제 이마에다가 그 노벨이라고 적어주세요.
오랄라? 아줌마, 아줌마 장난해?
오케이. 아, 왜? 아, 왜 누군지 알겠잖아. 아, 누가 봐도 너다. 아니, 나는 내가 존경하는 만화가 분께서 그 알려주신 방법을 실천을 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뭘 보면서 설명을 한 건지 나도 한번 봐야겠어.
제대로 된 이미지를 찾을 수가 없었거든. 아, 이제 마마 봐도 돼요, 누군지.
언니, 우리 며칠 전까지만 해도 계속 디코인데 그때 나한테 달라고 하면 됐던 거 아니야?
귀찮았어. 그러니까 원본은 이거예요.
진짜 언니 내 옆에 있었으면은 바로 해머 가다가 뒤통수 빵 하고 한번 치는 거였는데 너무 아쉽다.
아, 이거 미성년자라 내가 때릴 수도 없고. <laughs>
네. 아바바바 못 때려줘?
아, 성인이라서 미성년자를 때릴 수가 없네.
때릴 수 없대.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참, 아, 노벨이 그래도.